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것은 오늘 오픈한 아스달연대기 무소과금 파템 제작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패키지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금방 바로 만들 수가 있는데 무소과금이신 분들은 절대로 금방 못 만들고 제가 계산해 본 결과 한 하루나 이틀 정도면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방법 같은 경우는 그냥 제작 재료를 모으셔서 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게임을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재료 모으기가 뭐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뭐 퀘스트만 민다고 재료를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찾아다니고 상점 같은 곳을 둘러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맵을 클릭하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맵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 광석이랑 뭐 목재랑 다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 광석이 그림 말고는 다 체크를 이제 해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휠을 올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광석이 있는 곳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은 거의 이제 제작 재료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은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궁수 이 무기에 대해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급 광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아까 알려드린 방법으로 캐시다 보면은 운 좋게 상급 광석이 완제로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이걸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광석, 상급 광석이 있는 이렇게 광석이 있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상급 광석이 없는 이런 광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급 광석이 나오는 광물을 이제 캐주셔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최강장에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간 구매 제한이 30개 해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거는 있으나 마나입니다. 어차피 이제 금방 이제 캐기 때문에 요것 또한 이제 뭐 구매를 하셔가지고 뭐 만드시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상급 가죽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마을 이제 뭐 가죽 장인으로 이제 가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간 구매 제한 30개 해가지고 판매를 합니다. 근데 이 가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까 광물처럼 이렇게 캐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사냥이나 퀘스트 같은 경우를 이제 꾸준하게 깨시게 되면은 금방 모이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또 상급 가죽 제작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 번째로는 이제 연마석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실수로 한 부분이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수급이 그렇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연마석을 제가 어디다가 썼냐면은 여기 장신구에다가 이런 제작하는 데다 다 써버렸어요. 3개씩 3개씩 써버리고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큰 실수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퀘스트나 이제 여러분들이 또 사냥을 또 진행하시면은 금방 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녹템을 제작하는 곳에만 쓰지 않으시면은 이 연마석 같은 경우도 금방 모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녹템은 그럼 어디서 구하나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녹템 같은 경우는 그냥 모험 퀘스트라든지 뭐 일반 퀘스트 밀면은 알아서 다 줍니다. 그리고 뭐 사냥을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네 번째로 밤냥이 돌입니다. 이거는 지금 거래소를 클릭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하나에 지금 188다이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거를 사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어떻게 얻는지도 모르고 귀찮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저는 광석 얻는 것보다 조금 더 편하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렇게 맵을 클릭하시고, 요거는 이제 특정 맵에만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토로스 나오는 두 번째 보스 있죠? 필드 보스. 여기 맵에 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겉보기에는 광물덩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뭐가 뭔지 몰라요. 근데 지금 이거랑 이거랑 보시면은 밤냥이 돌이 나오는 광물이 있어요. 직접 가면은 이렇게 밤냥이 돌이라고 이렇게 적혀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캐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 10개 정도 캤을 때 한 3개 정도는 나왔던 것 같아요. 이것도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가셔가지고 이렇게 캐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 또한 이제 아시는 분들이 생기게 되면은 분명 이걸로 또 쌀먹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밤냥이 돌을 이제 또 대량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 최강장인으로 가시게 되면은 여기서 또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오시면은 밤냥이 돌을 주간 구매 제한 해가지고 15개를 여기에 있는 이 특수 재화라죠. 그러니까 장인 주화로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는데, 이건 어디서 얻을 수가 있냐? 여기 왼쪽 밑에 여기 가방에서 판매할 아이템을 선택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되게 이런 거를 했을 때 원래 골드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인게임 머니를 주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특수하게 여기 장인 주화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여러 가지 다 해봤는데 얼마 안 돼요. 근데 가장 많이 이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이겁니다. 일반 옷감인데 이게 굉장히 많이 줘요. 보시면은 한 개에 100주화죠. 그래서 40개 4000주화. 저는 그래서 이게 80개가 있었는데 왜 80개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걸 이제 40개를 판매를 해가지고 저는 이거를 이제 밤냥이돌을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고급 날카로운 조각인데요. 이것 또한 이제 여러분들이 사냥을 하거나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녹템을 분명히 많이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 개를 분해를 하면은 고급 날카로운 조각을 하나를 줍니다. 그러니까 녹템 한 개에 고급 날카로운 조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일반 아이템 하나에 또 일반 조각 하나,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좀 어떻게 파템을 제작해야 될지 모르신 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진짜 제가 뭐 얻으려고 뭐 보스도 지금 계속 돌고 있고 뭐 던전도 지금 계속 돌고 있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희박한 확률로 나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이게 운 없이 이제 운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진짜 얻기가 굉장히 힘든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방법으로 조금 노력을 하시면은 충분히 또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는 또 재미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후원 등록 이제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